토트넘은 일월 이적 시장에서 새 골키퍼를 영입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보인다. 토트넘의 파비오 파라티치 감독이 일월 이적 시장에서 휴고 요리스의 장기 교체 선수로 유벤투스 골키퍼이자 전 아스널 선수인 보이치에흐 슈체즈니와 계약할 기회를 제안받았다. 북런던 사람들은 상황이 이대로라면 다음 시즌 말에 자유계약 선수가 될 요리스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 새로운 주전 골키퍼를 찾기 위해 시장을 샅샅이 뒤지고 있다. 프랑스 스토퍼는 아직 클럽에서 새로운 장기 계약을 약속하지 않았고 현재 계약이 만료되면 토트넘 감독 안토니오 콘테가 새로운 남자를 필요로 하게 될 것으로 제안되었다. 다만 구십 분에 따르면 파라티치가 중개인들로부터 슈체즈니 영입 기회를 제안받은 뒤 영입 옵션을 맞는다면 이르면 일월 초 요리스가 교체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슈체즈니가 아스널 아이콘이라는 신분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의 레이더에 포착된 여러 표적 중 하나로 일월 창을 앞두고 구단 내 권력자들의 추적을 받고 있다는 주장이다. 다만 토트넘에서 아직 최우선 타깃으로 떠오르지 않고 유벤투스가 연초에 그를 매각할 절박함이 없어 현재로선 시즌 중반 움직임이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토트넘은 슈체니를 그들의 대열에 추가할 가능성에 대해 완전히 문을 닫지는 않았지만 스탬퍼드 브리지에서 인기가 떨어진 후 그들에게도 제한된 첼시 골키퍼 에두아르 멘디와 같은 많은 다른 문제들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한편 파라티치는 이적 시장이 다시 열리기 전까지 최선의 행보를 저울질하면서 현재 프리미어리그 골키퍼 세 명의 눈독을 들일 것으로 보인다. 에버튼과 잉글랜드의 스토퍼인 조던 픽포드는 토트넘의 장기적인 목표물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첼시 역시 멀지 않은 미래의 어느 시점에서 그를 붙잡아 두고 싶어하는 것으로 인정받았다. 스퍼스는 또한 두 선수 모두 다비드 데 헤아와 케파 아리사발라가에 앞서 스페인의 월드컵 선수 명단에 포함된 상태로 각각 브라이튼과 브렌트포드의 로버트 산체스와 데이비드 라야에게 관심이 많다. 파라티치와 콘테가 모두 중요한 프리미어리그 런인 준비를 극대화하기 위해 생산적인 일월 창을 이끌기를 열망하고 있는 가운데 토트넘이 앞으로 몇 달 동안 골키퍼 순위를 향상시키기 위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지켜볼 일이다. 스퍼스의 감독은 이미 지난달 말 새로운 계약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그의 팀을 개선할 필요성을 강조함으로써 그가 아직 그의 마음대로 하는 선수들에 완전히 만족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암시했다. 콘테 감독은 기자들에게 구단은 중요한 선수들, 좋은 선수들을 일월에 데려오는 것의 중요성을 잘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고 말했다. 나는 내 클럽에 이것을 설명해야 할 사람이 아니다. 만약 여러분이 일월에 저에게 많은 다른 게임을 해야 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묻는다면 우리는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월드컵 전에 가능한 최선의 방법으로 끝내고 싶다. 지금은 일월이 아니라 월드컵 전까지 최선을 다해 마무리하는 게 우선이라고 말했다. 미국의 엔비씨 스포츠는 월드컵을 앞두고 최고의 프리미어리그 선수들을 조명하는 월드비터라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월드비터 라는 단어는 어떤 분야에서 다른 이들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들을 의미하는데 한마디로 말하자면 일인자 같은 뜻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당연하게도 손흥민 역시 이 월드비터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미국에서만 볼 수 있도록 제한한 영상이었지만 손흥민의 영상을 놓칠 순 없겠죠? 미국 언론의 눈으로 본 손흥민은 어떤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시죠. 이미 기회가 될 때마다 손흥민을 극찬한 팀 셔우드 감독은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모두가 손흥민을 슈퍼스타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그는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는다. 매우 겸손한 태도로 매일 열심히 훈련한다. 손흥민이 기존의 스포츠계 슈퍼스타들과 달리 항상 근면성실하다고 평가한 것입니다. 독일 레버쿠젠 시절에 함께 뛰었던 동료인 베르트 레노 골키퍼도 손흥민을 칭찬했습니다. 손흥민은 최상급 선수입니다. 오른발과 왼발을 가리지 않고 거리도 상관하지 않죠. 훈련이 끝나고도 추가로 슈팅 연습을 했던 게 생각나네요. 정말 열심히 하는 선수입니다. 레버쿠젠에서 같이 추가 훈련을 했었다며 손흥민의 부지런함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으로 이적할 당시에 대해 독일 저널리스트인 라파엘 호니그스테인은 레버쿠젠이 손흥민을 토트넘으로 이적시켰을 때 사람들은 손흥민이 다음 슈퍼스타가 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이후 손흥민은 모두를 놀라겠죠. 단순히 한 단계를 오른 게 아니라 모두가 생각한 한계를 완전히 부숴버렸어요. 손흥민의 엄청난 급성장에 감탄했습니다. 이번 시즌에 새롭게 토트넘에 합류한 이브 비스마도 손흥민을 극찬했습니다. 손흥민은 제가 만난 최고의 인물입니다. 엄청 좋은 사람이고 모두를 챙기는 사람이죠. 매우 훈련마다 웃음을 잃지 않습니다. 손흥민의 인품에 감동한 것입니다. 해외 팬들도 마찬가지 반응이었습니다.